뭐가 그리도 급하셔서, 뭐가 그리도 급하셔서 북만 산천을 그렇게 가신단 말이에요, 어머니. 어머니, 새해가 밝았어요. 올해는 정유년이라고 합니다, 어머니. 오늘은 주말이라 이곳에 사람도 많이 왔어요, 어머니. 이렇게 좋은 날 어머니와 함께 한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, 어머니. 눈보라가 몰아치던 그 엄동사랑 속에서도 하루는 잔치집에서 하루는 초상집에서 그 허드렛 일을 마다하지 않고 얻어온 고기랑 전이랑은 이 아들 먹는 모습만 바라봐도 배가 부르시다며 먼 말지에서 그 굶주렸던 배를 움켜쥐시며 좋아하셨던 내 어머니, 중학교만 보내달라고 그렇게 애원하던 내 동생은 내다 버리시고 이 아들만큼은 좋은 학교 보내시겠다고 그 말라빠진 돈 다 팔아서 저를 유학 보내놓고 그렇게도 좋아하셨던 내 어머니. 그런 어머니께 살아생전 따뜻한 밥 한 끼도 못 차려드렸네, 어머니. 그 뜨거웠던 여름날에 내가 홍역에 걸려 열치레를 할 때면 당신의 온몸으로 내 열을 받아주셨던 내 어머니. 어머니, 이 아들 비록 이렇게 거지로 살아가고 있지만 죄지지 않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 씨발 헷갈려. 엄마 사랑 나도 아, 씨부라 대사를 까먹어버렸네. <laughs> 아, 저러들 때는 오랜만에 좀 각설이다운 어떤 글을 하려고 그 없어 보이게 씨부라 그 남의 거에다가 춘삼이라고. <laughs> 이씨 우리 운영진 어디 갔어? <laughs> 아 진짜. 제가 이런 이제 불효장 웁니다. 이런 공연도 제가 좀 잘 합니다. 근데 그런 공연을 그동안 잘 안 했어요. 근데 올해는 어떤 이런 공연 희노애락이 함께하는 그런 공연도 많이 이제 인사드리려고 오늘 한번 해보려고 했습니다. 근데 오늘 또 뜻깊은 날이에요. 우리 또 동료 품바, 우리 또 꾸러기 품바 공연단의 메인 또 에이스 우리 버드리 품바 카페가 3주년을 맞이했습니다. 아유, 박수 한번 쳐주세요. 그래요. 예. 그리고 그 아울러 오늘 또 춘삼이 카페 창단식도 <laughs> 어? <laughs> 그래. 아씨야 쪽팔려 죽겠네. <laughs>
저 사람이 그만둬준다 하대.
그만. <laughs> 아, 그리고 그 아시고 들어오세요. 저희 카페는 입회비가 100만 원입니다. 그래서 좀 제가 많이 생각을 했어요. 이 버드리 카페를 보고 배운 점이 많습니다. 그냥 들어왔다가 이 개뿔이나 누가 팬인지 식구인지도 모르겠어. 그죠? 16,000명이라 그러는데 나 인간적으로 저는 3년 동안 있으면서 1,000명도 못 봤네. 나머지는 씨발 다 유령 같아, 유령. <laughs> 그래서 뭔 올쏘예요, 올쏘. <laughs> 그래갖고 저희 카페는 입회비를 일단 100만 원을 받고 입단을 시킬 겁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규칙을 정할 거예요. 만약에 내 말을 듣지 않던 간에 어떤 딴지를 걸면 무조건 그냥 강퇴시켜 버릴 거예요. 100만 원 없어지는 거예요. 이 씨발 100만 원 아까워서도 내 말 잘 들을 거 아니야. <laughs> 오, 해 이럴 때. 예, 여기 계신 분들도 버드리 카페 계속 있으려면 오늘부터 100만 원씩 다 내놔. <laughs> 에? 계좌번호 010-4499-1919. <laughs> 기업은행. 진짜요? <laughs>
계좌번호 불러봐. <laughs> 저 뭐대?
어?
계좌번호 부르래, 계좌번호. 이거 19 19잖아.
야, 회원 넘대 내려놔. <laughs> 나는 그런 가식적인 그런 거 싫어요. 그냥 이 회비를 내세요, 100만 원. 그런 다음에 내 팬이라고 해.
5명. 아니, 19 19로 넣으면 되잖아.
야, 90만 원 할까? 10만 원 깎아줄까?
50만 원만 해.
어? 5만 원 깎아줘? <laughs> 55만 원 깎아드릴게요. <laughs> 자, 오늘
지약 먹었.
예, 그래요. 저희 동료 우리 또 버들이 품바 원래는 이제 정확한 날은 13일입니다. 13일인데 그날이 또 평일인 관계로 오늘 또 이렇게 또 시무식 겸 해가지고 많은 팬들 그리고 또 운영진 분들도 많이 오셔가지고 오늘 그 행사를 같이 할까 합니다. 그래서 저녁 시간에는 바로 저는 이제 소개만 하고 버들이 나와서 또 축하 공연하고 또 여러분을 위한 시간들 오늘 또 많이 또 준비됐으니까 제가 알기로 저도 그 버들이를 한 지가 올해 이제 4년째 접어듭니다. 근데 현미 있죠, 최현미. 예, 버찌라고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그분하고도 시간이 한 4, 5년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버들이 품바님하고 함께 할 때 회원수가 그때 한 1,500명 정도 됐었습니다. 예, 처음에 할 때. 근데 재작년 5월 달로 기억합니다. 성주 참외축제 때 기존에 계셨던 운영진들이 동시다발적으로 탈퇴를 해버렸어요. 엿먹으라는 식으로 이렇게 그런 의도는 아니었겠지만 운영진 한 명도 없이 다 탈퇴를 해버렸습니다. 그해 7월달에 부여 연꽃축제로 아마 기억하고 있습니다. 그때 지금의 운영진분들 성도님 그리고 백호님 그리고 여러분이 또 아신가 모르겠지만 에버그린 그쪽 그분들이 이 카페를 정말로 버들이라는 어떤 그 캐릭터 그리고 저희 그때만 해도 이 꾸러기 품바 공연단은 없었습니다. 그때는 저하고 그냥 버들이 품바님하고 지금은 없지만 민들레 그렇게 셋이 그냥 이곳저곳 이곳저곳 그냥 따로 이렇게 불려다녔던 어떤 그때 그 시절이었어요. 그래서 그 카페 어수선했던 것을 정말로 기틀을 잡아주시고 지금의 17,000명에 가까운 이 회원을 이렇게 유치하기 위한 가장 큰 원동력이 지금 운영진하고 계신 분들의 어떤 노고가 많았습니다. 여기 계신 분들 나중에 들어오신 분들은 그런 자세한 부분까지 몰라요. 그죠? 근데 저는 그 역사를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분하고 또 개인적으로 그때 당시에 그분이 저희들에게 또 약속했던 부분. 그래서 저는 사실상 그분이 참 존경스럽습니다. 저희들이 따로 월급을 주는 부분도 1원도 없어요. 예, 그분들도 그분 나름대로 다 생활이 있고 사업하시는 분들이고 자기 직장도 있고 지위와 명예도 있게 계신 분인데 정말 그분들도 이렇게 봉사하는 겁니다. 여러분하고 똑같아요. 예, 오셔서 박수 많이 쳐주시고 뭐 격려해 주시고 똑같습니다. 예, 그런 직책이 어떤 훈장이 아닙니다. 근데 계신 분들이 다르게 좀 이렇게 변질이 좀 많이 돼가는 것 같아요. 예, 그분들의 어떤 권한도 아니고, 예, 어떤 계급도 아닙니다. 그냥 예, 그런 부분이니까 여기 계신 분들도 위로를 많이 해주시고, 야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 안 하세요? 대단하다고 생각 안 하세요, 여러분들? 그죠? 여러분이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? 못합니다, 진짜. 내 형제 일이라도 내 진짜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. 근데 남이잖아요, 그죠? 남의 일만 일인데도 그렇게 헌신하시고 봉사하셨던 분들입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도 좀 이해 좀 해주시고 양해도 좀 해주시고, 가장 간단한 건 그냥 하지 말란 거 안 하면 돼요. 쉽죠?
맞아요.
참 쉽잖아요.
맞아요.
어렵세요? 하지 말라는 거 안 하면 돼요.
맞습니다.
하라는 것만 하면 됩니다. 제 말에 공감한다면 박수 한번 쳐보세요, 진짜. 네, 하지 말라는 거 안 하면 돼요. 간단해요. 뭘 하려고 하지 마시고 말 그대로 아까도 제가 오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카페는 말 그대로 여기 이 자리에 못 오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소식 알려드리고 저희들 일정 알려드리는 어떤 그런 용도입니다. 그래서 그거 이상도 아니고 그 이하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 관리를 하기 위해 애쓰신 진짜 성도님 비롯해서 우리 복부님, 그리고 잘 몰라요. 저도 이 카페 회원이 아니기 때문에 잘 몰라요. 근데 초창기에 그 만났던 분들은 제가 기억을 합니다. 솔직히 저는 이렇게 오셔도 누가 누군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예, 잘 모릅니다. 예, 회원이 아니기 때문에. 그리고 쟤는 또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꾸러기 품바 공연단하고 이 그 버들이 그 카페하고는 어찌 보면은 함께 가고는 있지만 별개라는 거예요. 예, 아셨죠? 운영진들하고 저하고 운영진 분들하고 저하고 어떤 소통이 되는 것도 아니고, 예, 어떤 이런 행사 그런 건 있어요. 저희 왜 이게 제 공연단이기 때문에, 예, 제 공연장이기 때문에 아 이런 것 때문에 좀 협조 요청을 합니다. 그러면 협조하고 어떤 그런 관계지, 운영진 분들이서 뭐 저한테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공연을 어떻게 해라, 뭐 일정을 이렇게 잡아라, 이런 부분은 추워도 없어요.
그런 부분으로 아예 오해하실 필요도 없고 오해해서도 안 됩니다. 아셨죠? 자, 오늘 우리 그 버드리 카페 나중에 오셨던 3년 전에 가입하셨던 중요한 건 다 같은 카페라는 거예요. 응? 뭐요? 뭘 돈을 주고 가? 아니요. 아, 1,000원짜리는 원래 내 거고. <laughs> 고맙습니다. 그래서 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제발 좀 용서와 화합 좀 이해 좀 해주시고 개개인의 그 뜻대로 되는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어떤 규정을 만들어 놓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. 대한민국 국민들이 예, 많아요. 그죠? 그럼 대통령으로서 나라로서 다 소중한 국민입니다. 근데 그 국민이 죄를 져요. 그럼 징역을 보내고 사형을 시키는 거하고 똑같아요. 왜 나를 징역을 보내느냐? 위반을 했으니까. 술 먹고 운전을 하지 말라 그랬어요. 근데 술 먹고 운전을 했어요. 걸렸어요. 징역을 가야 됩니까? 안 가야 돼요? 가야 되죠. 마찬가지예요. 하지 말라고 규정을 해놨잖아요. 그럼 안 해야 돼. 근데도 해. 사람을 때리면 돼요? 안 돼요? 돼요? <laughs> 그래서 규정이라는 건 정말 필요합니다. 여기 계신 분들이 질서라는 게 지켜졌을 때 그 빛을 발하지 않는가 싶어요. 빨간불에 길을 건너면 돼요? 안 돼요? 안 되죠? 예. 그리고 남에게 훔치면 돼요? 안 돼요? 저런 <laughs> 이런 질서를 확립하기 위해서 어떤 규정을 정해 놓는 겁니다. 예, 그래서 사람으로서 지켜야 될 것들, 가장 기본적인 것들이잖아요. 그죠? 남의 거 해하지 말고, 남한테 상처 주지 말고, 남의 거 뺏지 말고, 술 먹고 운전하지 말고, 사람 죽이지 말고. 사람을 죽였는데 내가 국민인데 왜 나한테 이래? 똑같은 겁니다. 아셨죠? 이렇게 말했는데도 또 이런 일이 있다. 올해가 무슨 해? 그 사람은 닭대가리인 거예요. 네, 문제가 있는 겁니다. 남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올해만큼이라도 진짜 딱 1년만 좀 지켜주세요. 1년만. 내년부터 11월 개판이 되더라도 올 1년만 진짜 마음 편하게 공연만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여러분이 좀 도와주셔야 합니다. 제발 좀 도와주세요. 아셨죠? 네, 좀 도와주세요. 그래요. 그래서 정! 할 말 있으면 저한테 하세요. 저한테. 네, 오셔가지고 저한테 이야기하세요. 제 연락처는 010-4499-1919입니다. 네, 진짜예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다른 걸 다 떠나서 어떤 공연도 좋지만은 뭐 파는 것도 좋지만은 오늘만큼은 우리 회원분들이 그동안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저희들도 덕을 많이 봤습니다. 그래서 그에 합당하게 여러분의 시간도 많이 드리고 오늘은 뜻깊은 날인 만큼 그 공연을 지금부터 시작할까 합니다. 자, 우리 3주년 됐습니다. 내려 이제.
<laughs> 쪽팔리는데. <laughs> 자, 오늘의 주인공뿐만 아니라 항상 여러분의 주인공이죠. 오늘도 뜻깊은 날로 인해서 또 3주년을 맞이했답니다. 그래서 운영진 분에게 저는 이 버드리 품바 공연, 버드리 품바보다도 정말 이 버드리 카페 운영진 분들에게 정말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. 그분들에게 어디 어디 계실까요? 박수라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예. 예. 진짜, 예, 진심을 담아서 다시 한번 박수! 예, 고맙습니다. 우리 버드리 품바님 나오셔가지고 인사 말씀하고 오늘 또 기념 행사 진행한 다음에 저희들이 다른 또 공연을 또 준비한 공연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자, 3주년을 맞이했답니다. 대한민국에 진짜 제가 이 생활한 지 이제 해가 넘어서 17년, 그리고 우리 송해 품바님이 24년. 예, 진짜 앞으로도 이런 캐릭터는 없을 것 같아요. 예, 지금까지도 없었지만은, 예. 자, 그래서 영원한 여러분의 가슴속에 남을, 예, 그리고 그 저희들이 그리고 그 유튜브 그 찍으신 분들 있죠. 예, 찍는 건 괜찮은데 좀 편집할 부분은 좀 편집 좀 해주세요. 올해부터는 아셨죠? 자, 예를 들어서 저희들이 막 장사를 하고 막 욕담도 하고 씨부랄 합니다. 이런 부분들은 현장에 계신 분들은 아니까 재밌어 웃어요. 그죠? 예, 현장에 있으니까 알고 알아듣고 웃는데 집구석에서 쳐다보면 씨발 욕하는 것밖에 안 보여. 그러면 말이 나옵니다. 그래서 장사하는 것들, 그죠? 저희들이 좀, 아, 이런 부분은 좀 해야 되겠다 하는 것들은 좀 없애고 이렇게 올리시고, 그래야 또 그게 또 맞다고 생각합니다. 있는 그대로 다 할 것 같으면 재미는 있어요. 하지만 유튜브라는 그 매개체가 저희 나라 사람들만 보는 게 아니라 외국 사람들도 봅니다. 저희 문화에서는 이해가 가요. 특히 전라도 사람들은 그러잖아요. 예를 들어서 형님하고 나하고 친구라고 쳐. 그죠? 친구예요. 그러면 서울 사람들은 한 25년 만에 만나면, 아이고 친구야 잘 있었어? 야 그래도 야 궁금했었다. 야 반가워 그래요. 이렇게 인사합니다. 근데 전라도 사람들은 인사법도 틀려. 25년 만에 딱 만나잖아요. 오메 이 씨발놈 봐라 야. 야 잘 살았냐? 이 새끼 얼굴이 마탱이 가버렸어. <laughs> 여튼 이런 것들은 여기 계신 분들은 이해가 가요. 아 저래서 그러나. 근데 유튜브로 미국에서 본 사람들은 저 새끼가 좀 무식한 새끼, 사람들만데 씨발놈 이 새끼라 그랬다고 이 오해가 많거든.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앞으로는 그 찍으신 분들도 좀 이렇게 편집할 부분들은 좀 편집을 해서 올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아셨죠? 그 대신 저희 공연단만큼은 정말 어떤 욕담, 재담 이런 것보다도 어떤 공연적인 부분들 진짜 희노애락을 담아서 올해는 많이 인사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자, 준비됐는가요?